네, 안녕하세요. 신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장중인데요. 네, 장중에 영상을 한 좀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2020년 5월 13일이고요. 예, 점심시간이네요. 12시 8분입니다. 오늘 셀트리온 그룹주들 주가는 상당히 좀 좋은 편입니다. 전체적인 시장도 플러스권이고요. 특히나 이제 시장 전체적으로 지금 바이오 쪽으로 계속적으로 수급이 쏠리고 있고요. 이 자체가 이제 2년 만에 바이오 큰 장세를 좀 만들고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결국 이제 선봉에 서는 거는 시가총액 큰 규모를 차지하는 바이오 시밀러 쪽이라고 보여지고요. 신약 업체들 보면 최근에 알테오젠부터 해가지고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이제 급등을 했는데 군부를 계속 떼는 거죠. 이 업종에 대해서. 결국은 지금 올해 가장 어닝적으로 실적적으로 이제 늘어나는 업종이 바이오 헬스케어 업종이고요. 또 이제 코로나 사태에서 오히려 더 수혜 쪽으로 영향을 받는 업종, 그리고 이제 올해 경기에 대한 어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부정적인 이슈가 거의 없는, 그런 업종으로서 메이저 수급부터 해가지고 사실 고성장 업종이면서 수급이 계속 몰릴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셀트리온 그룹주 보유하고 계신 분들, 주주분들은 걱정 없이 올해 상당히 좀 희망찬, 그런 미래를 그리셔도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다른 바이오 주식들도 몇 개 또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바이오 장세에 대한 올해 전망을 가지고서 포트를 구성하고 또 이렇게 영상에서 많은 얘기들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일단 보여드리죠. 셀트리온 오늘 지금 현재 1.4% 상승 중이고요. 앞서 요 매물대가 있잖아요. 요거 돌파하려면 강력한 뭔가가 나와줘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게 이제 뭐가 될지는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영상에서 좋은 호재들, 뉴스들을 이제 분석해드렸잖아요. 그 중에 뭘 가지고서 할지는 알 수가 없죠. 어쨌든 악재보단 호재가 첩첩첩 쌓여있기 때문에 그 중에 뭔가를 어떤 카드를 가지고서 저 매물을 소화하고 전고점대를 돌파하는 그런 흐름으로 가줄 것 같고요. 기술적인 패턴으로 보더라도 요거는 굉장히 상승 추세로 돌아서고 지금 위로 뻗어나갈 그런 형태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로 기술적인 패턴 자체가 위로 지금 치솟기 거의 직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역시 요 앞서의 요 매물대를 어떤 명분을 가지고서 뚫어줄지, 그거에 대해서는 일단은 계속적으로 제가 분석을 해드리지만 어떤 걸 가지고서 하겠죠? 진단키트일 수도 있고 치료제일 수도 있고 실적으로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이제 제약입니다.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도 역시나 <laughs> 급등주 차트예요. 사실 전고점 때 지금 뭐 돌파했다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여기서 이제 고점 때 매물들 계속 소화를 하면서 타이밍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뭐 세 종목 중에서 가장 이제 기관 외국인 수급이 없기 때문에 이거 뭐 마음대로 할 수 있겠죠? 그 누군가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종목 모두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완전 정배열의 시장 대비 강한 흐름으로 전개될 게 뭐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당연시 돼 보입니다. 명분, 기술적 패턴, 뭐 수급, 뭐 투자 심리, 전체적인 시장 상황 속에서의 어떤 주도주 섹터, 뭐 군더더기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 말고 이제 제가 볼 때는 그냥 갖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이제 이번 시간에는 그 셀트리온 이번에 실적 발표 나오면서 증권사 대부분 이제 리포트가 나왔거든요. 그 중에 저번에 이제 하나금융투자 선민정 연구원께서 쓰신 리포트 목표 주가 상향하면서 나온 거, 그거 제가 해석을 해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좀 다른 시각, 셀트리온의 실적에 대해서 오히려 이제 투자 의견을 하향한, 투자 의견을 하향한, 그 리포트를 좀 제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면서요, 그 어떤 주주가 되고 이제 긍정적인 면을 계속 바라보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의 시각, 의견들도 수렴을 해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돼요. 그게 이제 아주 객관적이면서 우리가 주식으로 롱런에서 성장해 나가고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비결이고요. 항상 좋은 면으로만 바라보고 이러면 <laughs> 편향되겠죠? 그래서 이런 시각을 가진 애널리스트도 분명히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런 리포트를 우리가 해석하고 분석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삼성증권에서 나온 리포트고요. 서근희 연구원님께서 만든 어떤 자료입니다. 제목이요. 셀트리온 돋보이는 실적 성장, 하지만 아쉬운 원가율. 아쉬운 원가율은 이제 뭔지 알 것 같은데요. 그 이제 그 론자 CMO 물량, 거기에 이제 초기 생산 물량이 이제 원가가 좀 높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영업이익을 좀 깎아먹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적 성장은 돋보이지만 수익성 면에서는 좀 아쉽다, 이런 어떤 제목을 좀 단 것 같고요. 발표된 실적 컨센서스를 비교하면 연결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9% 정도 하회했다. 뭐 다른 리포트랑 이제 비슷하죠. 코로나19 여파로 셀트리온 제약의 실적이 부진했다. 두 번째는 원가율 부담 일부 지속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영업이익이 하회한 부분에 대해서 왜 그런지, 예. 코로나19 여파로 셀트리온 제약이 실적이 부진하다. 모르겠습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건가, 실적이? 이제 셀트리온 제약의 실적은 우리가 이제 연결로 체크를 해봤지만, 예, 이 부분에, 이런 부분 제가 이제 예전에 짚어봤다 이런 거는 제 예전 영상들을 보시면, 예, 다 이제 나와 있으니까 못 보신 분들 계시면 제 셀트리온 관련된 예전 영상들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예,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이번에 영업 적자가 난 것 같아요. 예, 정확히 이제 이번 주 금요일 실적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좀 깎였다. 그리고 스위스 론자에 이제 싱가포르 CM 공장의 CMO 물량, 거기 이제 위탁 맡겨놨거든요. 램시마 쪽하고 그 생산을. 그 이제 초기에 일부 원가율 낮은 것들이 소화되면서 매출로 잡히면서 영업이익을 깎아먹었다. 요걸 이제 좀 짚었고요. 원가율 정상화가 이건 좀 예상보다 느리다. 예, 그래서 2020년 영업이익을 하향 조정한다. 근데 미국에서 트룩시마 점유율, 예, 마켓 쉐어라고 이제 약자로 MS라고 표현하거든요. 트룩시마의 MS가 이제 추정치를 상향한다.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 시장에서 판매 점유율이 이제 계속 올라가니까, 예, 그것 때문에 영업이익은 올라갈 수 있다. DCF 방식, 이제 현금 흐름 방식으로 산출한 목표 주가는 그대로 유지를 하겠다. 예. 현 주가 수준에서 상승 여력은 제한적으로 투자 의견은 하향하겠다. 지금 주가 수준에서는 더 이상 상승하기 좀 어렵다. 일단은 향후 원가율 개선 속도라든지 미국 내 바이오시밀러 점유율 정조에 따라서 실적 추정은 변경할 예정이다. 이렇게 쓰셨습니다. 그래서 수익성이 조금 나빠진 부분에서 조금 비중을 둔 의견을 좀 제시한 걸로 볼 수가 있고요. 실적의 해석 그리고 이제 시사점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한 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1분기 리뷰 연결 기준 매출액 3,728억, 영업이익 1,202억. 예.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는 중증 환자 대상 치료제이기 때문에 코로나19 영향은 제한적이었으나, 그렇죠? 예, 코로나 때문에, 아니 암 걸리고 자가면역 때문에 그 막 아파 죽는 사람들, 예, 안 먹을 순 없죠. 예, 그래서 영향은 거의 없었다. 예, 보면 될 것 같고요. 코로나19 여파로 셀트리온 제약 실적이 좀 부진했다. 이게 이거랑 이거랑 어떤 연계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은 없네요. 예, 아직 구체적인 실적이 안 나왔기 때문에 약간 좀 모르겠어요. 무슨 연관성으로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원가율 부담이 지속되고 있어서 영업이익이 9% 하회했다. 램시마를 지금 외주를 주고 있거든요. 론자 CMO 쪽에. 그래서 이제 트룩시마를 지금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셀트리온 인공장에서 만들다가 이 공장에서 만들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약간 좀 원가 상승한 부분이 있어요. 한 가지만 계속 한 공장에서 만들어야지 단가가 낮아지거든요. 효율성 때문에. 예, 그 부분이 영향을 미쳐서 이제 4분기에 매출 원가 상승이 있었던 걸로 판단하여 2020년부터는 매출 원가 정상화에 따른 영업이익 개선을 기대했으나 이번 1분기 매출 원가의 부담이 일부 지속됐다. 회사 측에서 설명한 게 요 이제 트룩시마 생산 공장 요거 얘기한 건 아니고요. 예, 론자 쪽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매출 원가가 좀 부담이었다. 이 맞죠? 예. 그래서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두는지에 따라서 이제 투자 의견을 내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그리고 이제 2020년 전망, outlook 전망. 2020년 수량 기준으로 시장 점유율 미국 트룩시마 점유율이 이제 7.9%. 램시마 이제 미국 수출명이죠. 인플렉트라가 10.1%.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거기에 이제 작년 10월에 우선 처방 등재되면서 이 약품을 우선적으로 처방한다. 예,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점유율이 일단 올라가고 있는 거를 이제 말해줬고요. 2020년 올해 연말 기준으로 시장 점유율이 트룩시마, 인플렉트라 각각 3%, 1% 상향 조정. 연말까지 트룩시마가 한 11% 점유율을 차지할 거다. 그리고 램시마가 연말까지 지금 10%인데 한 11% 정도까지 갈 거다. 좀 보수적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조금 보수적인 어떤 의견을 낸 걸로 보여져요. 특히나 이제 인플렉트라 같은 경우는 지금 10%고 우선 처방돼 가지고 지금 급격하게 막 점유율 올라가는 과정에 있는 상황에서 1%라는 건 조금 보수적인 거죠. 예. 그래서 매출액 추정을 상향 조정은 해요. 이제 1조 5,684억에서 한 1,000억 정도 늘렸네요. 하지만 예상보다 느린 원가율 정상화로 2020년 영업이익은 소폭 하향 조정한다. 예, 한 300억 내렸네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19 관련 모멘텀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놨네요. 코로나19 관련 모멘텀, 지난 3월 코로나19 치료제 개발 착수 등의 모멘텀으로 주가 급등하면서 코로나19 항체 치료제의 기대감 선반영.
기대감이 선반영돼서 주가가 올랐다 이 얘기죠. 하지만 이제 국내 중증 환자 수 감안 시, 임상 환자 모집의 우려. 그렇죠. 저도 이제 요 얘기를 했었죠. 우리나라 막 뭐랄까 한 자릿수 환자 수 막 이랬잖아요. 그러다가 지금 이제 이태원 사태가 터지면서 몇십 명 단위로 됐기 때문에 뭐 이게 모르겠습니다. 지금 상황만 놓고 보면 임상 환자 모집이 좀 될 가능성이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을 뛰어넘는 7월 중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통한 유럽 임상 개시 계획을 갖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해외에서 임상, 어찌됐든 7월 중에 인체 임상을 지금 국내든 해외든 들어갈 예정을 갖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서근희 애널리스트 연구원님도 이제 이렇게 좀 쓰면서 조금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실적 추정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해볼게요. 이 서근희 연구원님께서는 이 셀트리온 실적에 대한 이제 애널리스트 중에서 가장 보수적인 축에 속하는 전망을 좀 하고 계시는데요. 올해 1조 6천억 매출이잖아요. 네, 저는 이제 잘하면 한 2조 정도 예상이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다른 연구원님들도 거의 2조에 가까운 어떤 수준의 전망치를 좀 제시를 하고 있고요. 내년도 2021년도에도 1조 7천억 정도, 예, 요 정도 예상하고, 2022년에도 1조 9천억, 2조가 되지 않아요. 예, 아까 이제 미국 시장에서 인플렉트라랑 이제 트룩시마의 점유율을 연말까지 예측한 게 굉장히 보수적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이런 예측치가 나오게 된 것 같고요. 램시마 SC에 대한 어떤 잠재력, 예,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 좀 언급이 없네요. 예, 그래서 다소 좀 보수적인 어떤 그런 전망들을 토대로 실적 부분에서도 다른 어떤 애널리스트 분보다는 현저하게 좀 낮은 전망치를 좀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포커스를 두는가, 이제 추후에 이제 출시가 될 수 있는 그런 뭐 휴미라 이제 고농도 시밀라라든지 램시마가 이제 유럽에서 연말까지 전 유럽에 이제 출시가 되고, 이제 적응증을 전체로 이제 지금은 류마티스만 하지만 전체로 이제 자가면역 전체 질환으로 이제 확대하는 그런 게 이제 상반기 정도 이제 승인 나거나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게 있으면 아마 투자 의견을 조금 달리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좀 듭니다. 하지만 일단은 뭐 원가율, 정상화 안 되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의 이제 연결로 잡히는 셀트리온 제약의 실적이 다시 좀 좋아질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 우려를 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이 나아진다면 아마 달리 표현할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뭐 삼성증권에서 나온 이제 리포트, 가장 부정적인 리포트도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할 때는 뭐, 좋은 쪽으로만 계속 해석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약간 좀 부정적인 어떤 방향의 어떤 의견을 가지신 분들의 리포트나 어떤 자료도 참고를 해가지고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뭐 공교롭게도 좀 삼성증권에서 나왔다는 게 <laughs> 공교롭긴 하네요. 뭐 개인적으로는 저는 뭐 셀트리온 그룹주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어떤 다른 감정이 전혀 있지는 않습니다. 네, 요 정도 리포트 해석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참 좋습니다. 예, 다들 오늘은 장 끝나고 좋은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